여기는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생 그냥 대회용 계정인데 TP가 좀 있단 말이죠. 본계정 거 갖고 올라 그랬는데 지금 본계정에서 갖고 올 만한 선수가 없어요 아직. 그래서 지금 2000억 모아져 있고 이번에는 4200 다시 가겠습니다. 4200 내가 너 꼭 공략한다. 너 내가 선수 오늘 진짜 지리는 거나 뽑는다. 안되겠다. 계정당 한 번 할 수 있는 이 팩은 무조건적으로 가는 거고, 심지어 여기서 이번엔 진짜 처음으로 선수가 딱 뜨는, 아 진짜 이건 TP팩이다. 안되겠다. 나는 이걸로 만족. 나는 이걸로 만족. 이야 개꿀. 오 나이스. 오! 센츄리온? 포르투갈! 센터백? 디아스? CM? 누구야? PG 에바야. 아, 나 코팩 한다고. 아, PG 없다고, 나. 아, 에바야, 185. 아, 진짜 에바야. 이따가 맞다. 어? 와! 설마? 아이씨. 아, 에바야. R5I란 팔진 주세요. 질거면 제발요. 팔진 줘. 그럼 인정. 에헤이, 5I란 개꿀. <laughs> 게이드! 125 7진 나이스! 나이스. 4200으로 700억이면은 개잘 먹었는데? 팔려요? 아, 못 모르겠는데? 팔리지 않을까? 안 팔리면 안 되는데? 팔리지 않을까? 125 7진이니까 팔릴 것 같은데? 짜잔! 팔아야지. 이거 하나 마지막으로 사고 이걸로 딱 이제 그 뭐냐 그 저거 저 뭐야 4200짜리 한번 딱 하고 가보겠다. 마무리 부계정에서까지 기가 막히게 가면서 싹! 나이스! 야, 3선수다! 나이스! 누구야? 포르투갈! 아, 설마 PG 아니지? 스트라이커? 아, 스포팅의 파울리뉴 270억. 야, 이거 미터 형이 좋아하겠다. 야, 이거 미터 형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노보의 키 크고 타이거스분데 이거 heel to heel이고. 야, 이거 미터 형 좋아하겠다. 이거 미터 형 파울리뉴 사실? 야, 근데 여러분 까봤는데 1600이 제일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솔직히 뭔가 4000짜리는 100배가 잘 안 떠. 자, 우선은 이렇게 팔고요. 나머지는 이거 부계정 우선 나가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야, 돈나룸마 이거 이번에 일부러 터뜨렸잖아요. 근데 왜 나 209냐? 원래 210이었던 것 같은데? 뭐야 이씨. 아, 에바야. 슐로트 왜 여기 들어있어? 자, 이거 돈나룸마 육진을 만들면 부계정에다 팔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부계정 지금 2,000억 있거든요. 팔자 거기다. 아, 잠시만. 야, 별로 없는데? 다 어디 갔냐 선수들? 그러다 팔진 훅 간다고? 에이. 육진 바로 만들게요 여러분. 부계정을 키운 이유 이거 주려고. 아, 씨. 뭐야! 어디가? 뭐야! 같은 가격대로 산다고 하면. 아, 야, 이거, 야, 돈 너무 많이 쓰는데? 미친 거 아니야? 아, 안 해, 안 해. 아이씨. 육진 만들어서 부계정 넘길라 그랬는데 진짜 개 안 붙네, 이거? <laughs> 안경사기 휴지 껴주면 안 되나는 무슨 말이지? 스케줄 신청했다고 봐달라고요? 스케줄 어떤 거 신청했는데요? 17,000 fv 팩강인가요? 지금 바로 가능하죠. 이것까지만 하고 오늘 방종하면 되겠다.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방송을 짧게 한 것 같은데 왜 2시간 40분이 지나있지? 체감상 1시간 20분밖에 안 한 것 같아. 형 영상 처음 본 게 휴지 껴있는 거 보고 감명받아서 본 건데 휴지 껴달라고? 야, 아니 에바잖아. 사람 방송하는 거 와가지고 휴지 껴있는 거 보고 감명받아서 본 거고 그것 때문에 뭐 팬이 됐다가 이러고 있어. 에이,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안녕하세요. 어때요? 휴지 다시 꼈어요. 그 휴지 좀 껴달라고 해가지고. 아니 너무 근데 이상해. 휴지남 아닙니다. 네, 와 오랜만이다. <laughs> 아니 무슨, 야, 뭐 휴지 끼는 게 <laughs> 패션이 됐냐? 약간 양홍원 그 귀 링 같은 건가? 그 휴지 삐져나왔어 휴지. 자, 이번엔 16,000 FV, 아 17,000 FV로 1600 FV 팩깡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600 팩깡 저는 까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 300 몇 억짜리 나왔었기 때문에. 뭐야? 자, 안 받았군요. 어? FV가 없는데요? <laughs> 야, 이거 뭐야? 게시판 FV가 없는데요? 아, 레벨업 패키지 구매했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를 말 안 해주면 <laughs> 어떡해. 야, 이거를 말해줘야지. <laughs> 구매했다고 하면 지금 어떻게 알아? 자, 17,000 FV. 잘 나오면 그때 그 시절 개틀링 리액션 한번 하자. 아, 하고 싶어. 근데 진짜 여러분, 진짜 의자 이제 존나 무거워요, 진짜. 옛날에 그 의자는 진짜 가볍거든요. 쌉쓰레기 의자에서. 지금은 근데 좀 이거 비싼 의자거든, 이거. 그러면 자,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교환 나이스 미터형 개망한 거 보면서 가면 좋은 거 나오거든요. 아. 자, 그 다음은 선수가 기가 막힌 게 하나 떠주면 뭐야, 미터님한테 먼저 연락을 드렸는데 요청자가 좀 안 좀 나는 좀 걸릴 것 같다고 하셔서 원장님 쪽을 취소하고 <laughs> 오셔야 되는 거긴 하죠. 자, 가겠습니다. 이미 깠는데 이거 까다가 중간에 멈춰가지고 미터형 이거 나머지 하세요 하는 것도 좀 이상하니까 <laughs> 우선 하겠습니다. 자, 제발 이번에라도 좋은 선수 한번 나와주세요. 제발요. 아, 선수 하나 떴다. 그래도 누구야? 팔진 가자. 아, 근데 1600으로 깠는데 이 정도면 60배이긴 해서 나쁘진 않은데 60배로 만족하고 싶지 않거든요. 네, 저 축구만 봅니다. 아, 저 선수 진짜 두 개씩 한 번에 안 뜨네 진짜. 어? 아까도 흠멜스턴 또 떴네? 이거 90배예요, 90배. 전광판 한 번만 주세요. 제발요. 아오, 씨. 어, 선수다. 아, 에바야. 똥 칼리야. 뭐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뭐야, 누구야? 솔직히 선수들은 다 나쁘지 않거든요. 73억은, 야, 근데 73억 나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1600 FV짜리라서. 근데 지금 야, 마우스가 멈췄어. 뭐야? 야, 마우스 왜 멈췄냐 이거? 배터리 없어서 나 멈췄나 본데. 야, 빨리 하고 꺼야겠다 여러분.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지금 빨간색. 어, 멈췄다. 씨발. 야, 멈췄어. 잠깐, 어떡함. 빨리 빨리 뽑고 방종할게요. 빨리 뽑고 여러분. 빨리 뽑고 방종할게요. 제발 이번엔 좋은 거. 아, 선수 누구야? 나이스, 나쁘지 않아. 7진 127억 나쁘지 않아. 이건 잘 떴다 여러분. 인정? 여러분 저 가보겠습니다. 저 빨리 꺼야 될 것 같아 이거. 여기 갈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야, 케인 7진 팀 좋으시다. 뭔가 반데이크 살리고도 그러고 <laughs> 뭔가 예전에 되게 뭔가 추억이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열터치 벨링엄 7진을 눌러달라 하셨는데 진제를 만들면 되겠는데요? 이거 진화해서 만들겠습니다. 재물이 있고 남은 진제 반데이크도요? 반데이크도 누르라고요? 얼터치 반데이크요? 비에이라랑 카누가 너무 좋아서. 오, 나이스. 뒤에 붙었다. 아, 원래 이렇게 하신 거구나. 그럼 이거하고 나머지 재료로 반데이크를 오진을 붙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할 거면 차라리 이거 원트 가고 붙으면 육진 풀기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놀라 제물 하고 그 다음 얼토츠 벨링엄까지 누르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럼 이거부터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백의 미로 이거 붙이면은 육진 노진보로 간다 하셔가지고 터지면은 다른 걸로 바꿀 생각이신 것 같아요. 반데이크 오젠 굿! 땅! 나이스. 붙었는데요? <laughs> 붙어버렸고 개꿀. 자, 이거 노진보 가는 게 맞나요? 근데 개주분? 괜찮아요? 이거 그냥 바로 가나요 그럼? 노진보로 갔을 때 반데이크는 살아남을지. 하나 둘 셋 풋. 지놀라 제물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펑. 나이스! 이거 붙었으면 솔직히 오늘 얼토츠 벨링엄 갔으면 안 된다. 터뜨리고 빨간색 글씨 보고 육진도 터뜨리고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흐름 좋습니다. 흐름 좋아요. 자, 육진까지 터뜨렸어요. 진화 실패. 글씨 보고 지금 가면 뭔가 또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긴 한데 하나만 더 터뜨려 볼게요. 아, 두 개만. 라브로비치 이 친구 터뜨리겠습니다. 터뜨리고 나이스! 좋아요. 하나만 더 할게요. 뭔가 두 개 가져가면은 두 번째에서 붙을 것 같아서 여기서는 렐스턴 바로 펑. 나이스! 순식간에 펑펑펑 다 터뜨리고 빨간색 글씨 보고 나는 생각했던 그거 그대로 가는 거야. 내가 여기서 붙였던 해리케인 얼토츠 칠진처럼 이번에도 얼토츠 벨링엄을 내가 붙이는 걸로 딱 가는 거지. 자, 여기서 이 계정에 얼토츠 칠진 두 개를 이원상이 만드는 느낌으로다가 하나 둘 셋! 가자! 아우, 아우, 붙은 줄 알았어. 아, 진짜 붙은 줄 알고 소리 질렀는데. 아, 씨. 나 붙은 줄 알았어 방금. 뭐야, 진짜 붙은 줄 알았어 나. 아, 진짜 칠진 요즘에 진짜 안 붙는다. 제가 소리를 좀 질러드리고 싶었는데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씨, 죄송합니다.